최태원 SK그룹 회장이 미 백악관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과 화상면담을 갖고 향후 대미 투자 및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최 회장과 조 바이든 대통령의 면담은 한미 관계뿐 아니라 국내 산업계의 미래 방향 설계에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날 최 회장은 직접 미국 백악관을 방문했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코로나에 확진되면서 화상면담으로 변경됐습니다. 화상면담에 따르면 최 회장은 바이든 대통령에게 미국의 제조업에 이백이십억 달러를 추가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투자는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그린 바이오 등 사 대 핵심 성장 동력 분야에 집중돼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전기차 배터리 분야 칠십억 달러 투자까지 감안하면 향후 대미 투자 규모는 모두 삼백억 달러에 달합니다. 최 회장의 이 같은 투자 계획에 바이든 대통령은 연신 thank you와 역사적인 발표라고 수차례 언급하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투자 발표를 회장이 구체적으로 직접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사항은 한국 역사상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에 미국도 색다른 시선으로 앞으로의 투자 방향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최근 발표한 칩 포 동맹에 큰 힘이 실릴 것이라는 전망입니다.